안녕. <laughs> 제하. 아, 지인 언니다. 안녕. 어, 지인 언니가 둘이나 오셨네요. 유지인 언니, 김지인 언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용진이 안녕. 오잉. 안녕, 안녕. 여기는, 매니저님 여기 어딜까요?
광화문.
아, 광화문이래요. 건물들이 다 너무 높습니다. 샵 안 바꿨어요. 샵 똑같아요. 정연 언니와 어, 우리 진경 언니. 아, 언니, 전, 티니 언니, 혹시 내일도 예쁠 예정. 언니. 어, 약간 입술, 지금 입술 색깔 있는 필터 썼더니, 어, 이것 봐. 좀 징그럽죠? <laughs> 어, 약간 필터가 그렇게 돼 있는 필터예요. 약간 두 개로 보이죠? 약간 그림자 느낌의 필터입니다. 목소리가 안 들려? 왜 안 들리냐? 혼자 안 들리나 봐요. 다 잘 들릴 텐데. 재상님 저 꼰대 아니죠?
그럼요.
그럼요래잖아요. 막 이래. 뉴수승부님 제재는 꼰대인가요? 물어보시는데 저 꼰대 아니에요. 네, 저 머리 갈색입니다.
대답이 너무 기계적으로 나온 것 같아요.
아, 대답이 너무 기... 아니, 하나도 기계적이지 않았어요. 대답 너무 진실성이 느껴졌어요. 너무 기계적이지 않았습니다. 아니, 그렇게 물어보면 끼끼끼끼끼. 아니, 왜? 왜죠? 다들? <laughs> 매니저님도 꼰대라 그런 건가요? 이러시는데. 아, 아니에요. 매니저님 꼰대면 기침을 해주세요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좀 히터 때문에 좀 건조해가지고.
기침 왜 하는 거? 아, 목이 매, 목이 메이신가 봐요. 아, 히터 때문에 건조하대. 아, 너무 웃기네, 진짜. 아, 하루카. 어제 올린 사진 너무 예뻤다고? 아, 어제 새벽에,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올린 사진이 저 친구가, 어, 제가 스물아홉이잖아요. 친구도 스물아홉이고. 그래서 약간 뜻깊은 사진이에요. 그 스물아홉, 열아홉, 서른아홉 이렇게 약간 구자로 끝나는 그런, 어, 약간 나이들을 나타난, 그 약간 좀 그거에 의미 부여를 주신, 준 거죠, 친구가. 그래서 저한테 스물아홉으로 해서 사진을 함께 작업하면 어떠냐고 친구가 같이 해가지고 친구와 함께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. 어머, 지금 필터를 바꿔야겠어. 아니요, 저 아홉 시 끝나요, 여러분. 어, 내려야 되나요?
아, 그냥 제가 나가서 통화 한번 하고 올게요.
네. 여러분, 제가 이따가 또 다시 켤게요. 안녕.